고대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라는 짧은 문장을 남겼습니다. 수천 년이 흐른 지금도 이 말은 여전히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남을 아는 데는 능숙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을 아는 데는 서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수많은 정답을 제시합니다. 성공하려면 이렇게 해야 한다, 행복하려면 저렇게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정답이 내 삶과 맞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인생에는 하나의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내가 선택한 길만 있을 뿐입니다. 자신을 아는 과정이 곧 성공과 행복 그리고 안정된 인간관계의 열쇠가 됩니다. 자기 발견의 시작은 관찰입니다. 관찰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하루 동안의 감정을 차분히 들여다보는 일입니다. 어떤 순간에 웃음이 났는지, 언제 마음이 편안했는지, 무엇이 불안이나 짜증을 일으켰는지를 기록해 봅니다. 짧은 메모나 음성 기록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기록이 쌓이면 내 감정의 패턴이 보입니다. 사람이 많은 자리가 즐거운지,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한지, 안정감을 주는 환경은 무엇인지가 드러납니다. 자신을 관찰하는 습관은 다른 사람의 삶을 그대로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방식을 찾게 해줍니다. 이것이 곧 자기 이해의 첫걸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길을 잃는 이유는 비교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사업으로 성공하고 또 누군가는 예술로 이름을 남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방법이 나에게 맞는가 하는 점입니다. 워렌 버핏은 평생 독서와 사색을 즐기며 투자에 몰두했습니다. 반대로 스티브 잡스는 끊임없이 사람을 만나며 창의적 영감을 얻었습니다. 두 사람의 방식은 정반대였지만 자신에게 맞는 길을 선택했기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탐색이란 정답을 찾는 과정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방식을 발견하는 과정입니다. 자신의 방식과 속도를 존중할 때 비로소 자기만의 길이 열립니다. 자기 발견을 위해 던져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은 나는 언제 행복한가? 입니다. 어떤 사람은 가족과 함께 식사하는 순간에, 어떤 사람은 책상 앞에서 몰입하는 순간에, 또 다른 사람은 봉사와 나눔 속에서 행복을 느낍니다. 행복은 특별하거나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따뜻한 차 한 잔, 조용한 산책, 마음을 울리는 음악 한 곡 속에서도 충분히 발견됩니다. 행복의 순간을 기록하고 모아가면 그것이 곧 인생의 행복 지도입니다. 이 지도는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어디에 시간을 써야 할지를 알려주는 나침반이 됩니다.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불안과 두려움도 솔직하게 바라봐야 합니다. 사람 많은 자리가 힘든 이유는 단순히 성격 때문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타인과 비교당할까 두려워서일 수도 있고 실패가 드러날까 염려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불안은 더 이상 피해야 할 적이 아니라 나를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불안을 기록하고 이해할 때 마음은 가벼워지고 자신에 대한 이해는 깊어집니다.
불안은 나를 괴롭히는 감정이 아니라 나를 알려주는 신호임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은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따라서 자신이 어떤 관계에서 힘을 얻고 어떤 관계에서 지치는지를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활발한 모임에서 에너지를 얻고 또 다른 사람은 소수의 깊은 대화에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옳고 그름은 없습니다. 다만 자신에게 맞는 인간관계의 형태가 있을 뿐입니다. 자신이 어떤 사람과 있을 때 편안하고 어떤 상황에서 힘이 빠지는지 알게 되면 불필요한 관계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 진짜 소중한 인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실천이 필요합니다. 첫째, 하루 10분 성찰입니다. 오늘 나를 기쁘게 한 일과 불편했던 일을 기록합니다. 둘째, 비교 대신 질문입니다. 나는 왜 저 사람처럼 못할까라는 생각보다 나는 어떤 방식이 편할까? 라고 묻습니다. 셋째, 행복지도 만들기입니다. 인생에서 행복했던 순간들을 정리해 나만의 지도를 만듭니다. 넷째, 불안 일기 쓰기입니다. 불안을 느낀 상황과 그 이유를 기록합니다. 불안은 나를 더 깊이 이해하게 해주는 단서가 됩니다. 다섯째, 관계 다이어트입니다. 나를 지치게 하는 관계는 줄이고 힘을 주는 관계를 소중히 지킵니다. 이 단순한 실천들이 쌓일 때 인생의 방향은 분명해지고 자기만의 길이 드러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인생의 정답을 찾으려 합니다. 그러나 인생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오직 선택과 결과가 있을 뿐입니다. 내가 선택한 길이 곧 나의 길입니다. 그 길이 남들과 달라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 길을 즐기며 걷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기업가로, 예술가로, 교육자로 다양한 방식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공통점은 단 하나, 자기 자신에게 솔직했다는 사실입니다. 나 자신을 알라. 이 한 문장은 단순한 철학의 격언이 아니라 인생을 바꾸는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성공도 행복도 좋은 인간관계도 결국은 자신을 아는 데서 출발합니다. 정답을 쫓기보다 자신을 이해하고 발견하는 여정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사람은 이미 충분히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을 아는 순간 삶의 방향은 달라지고 그 길은 결국 자기만의 빛나는 길이 됩니다. 감사합니다.